안녕하세요. 광주에 사시는 이재규님. 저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이메일을 보내주셨는데요. 아이고, 성적 받으셔야 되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답답하죠. 공부는 해야 되는데 직장도 다니시고 이러시니까, 아, 아이엘츠 점수가 급하게 필요하게 됐고 그랬는데, 아, 시험일까지 회사에서 지정해줬네요. 자, 그래서 시험일이 삼월 이십사일이잖아요. 아, 한 달도 채 안 남았는데, 자, 이때는 어떻게 해주는 게 제일 좋을까? 지금 뭐 수업은 다 듣고 계시니까, 아, 그 부분은 걱정을 안 하는데, 어, 수업을 듣고 이렇게 공부를 소화를 해내셔야 되는데 다섯 시간이잖아요. 자, 그러면은 제가 몇 가지, 그죠? 이렇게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딴 거는 건너뛰고요. 자, 뭘 해주냐면, writing 길라잡이 있어요. Writing 길라잡이를, 어, 그죠? 어, 요것만이라도 일부터 십 강 꼼꼼하게 듣고 여기 나온 sentence만 잘 익혀두시면 여기 writing이랑 speaking은 어느 정도 극복이 돼요. 사 점 영도 나오실 수 있으세요. 자, 그러니까 writing 길라잡이를 듣고 어, 연습을 하는데 어, 지금 이십사 일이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자, 그러니까 진짜 열심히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요거, 그죠? 어, 뭐, 하루에 몇 개씩 듣고 익히고 연습하고 그러고 뒷부분이 writing의 그 포맷 설명해 주는 거 있거든요. 그걸 꼭 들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입문반에서 수업을, 그죠? 포맷 가지고서 연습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번 주는 요것만이라도 하세요. 자, 다음 주 얘기는 제가 다음 주에 다시 얘기 드릴게요. 자, 요거를 공부를 하시고, 자, 요거, 요거, 딴 거는 안 해도 돼요. 자, 요거 미리, 미리 다 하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리딩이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리딩에 관련된 내용을 제가, 그죠? 거기 사십일에서 몇 가지를 뽑아 드린다 그러면은, 그렇죠? 들으셔야 되는 거. 자, 여기 이 강 꼭 들으셔야 되세요. 자, 이 강 들으시면은 뭐냐면, 어, 이게 바로 그 리딩에 관련된 내용들이니까요. 꼭 해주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고요. 다른 건 안 하셔도 돼요. 일단. 그죠? 바쁘니까. 자, 자, 그런 다음에 몇 강을 들으셔야 되냐면, 그죠? 여기, 그죠? 어, 요거, 그죠? 십 강 이렇게 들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디 또 들으셔야 되냐면 십삼 강, 십사 강, 그죠? 이렇게 어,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네 강은 꼭 들으세요. 수업에 필요한 그, 그죠? 리딩 어떻게 문제 푸는지 그런 연습이 돼 있거든요. 자, 그래서 그거 꼭 들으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리스닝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없고요. 자, 뭐가 있냐면 입문반에 있어요. 자, 어렵더라도 리스닝은 꼭 들으, 들으셔야 되겠죠? 자, 들으셔야 되는데 어느 부분을 들으셔야 되는지 그것도 뽑아서 드릴게요. 자, 이번 주 숙제나 마찬가지고요. 다섯 시간 했을 때 이거를 한 시간씩 골고루 꼭 하시는 게 좋으세요. 자, writing은 일단 입문에서 하는 걸로 해주시고요. 자, 리스닝은 그쵸? 여기 가이드라인이 있는데 요거는 순서대로 조금 들어주시는 게 좋으세요. 요거, 그죠? 입문 리스닝 강의는 네, 듣고 그 강의가 긴 것도 있지만 되게 그냥 안 길어요. 그러니까 요거 수업을 빨리, 그죠? 듣고 정리하고 듣고 정리하고 요런 식으로 문제 풀면 되겠다라는, 그죠? 어, 가이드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유가 되시면 speaking까지. Speaking은 요 순서대로 들으시면서 거기 그 교재에 나온 구문들이나 이런 거를 나의 케이스로 맞춰서 연습하세요. 예, 나의 케이스. 나를, 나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뭐 하기 좋습니다 그랬을 때 나는 운동하기 좋습니다. 아니면 나는 영화 보는 거 좋습니다. I, I, I 뭐, 그죠? I로 시작해서 그 구문 있죠. 뭐 하는 거 좋아하는지. 그죠? I prefer to, 뭐를, 조, 뭐보다 뭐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구문들이 발달돼야 되거든요. 근데 구문을 내가 영작을 하면 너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너무 하기 힘들어요. 자, 그러니까, 어, 뭐를 먼저 해주시냐면은 얘를, 그죠? 남의 구문을 갖고 와서 연습하는 거. 자, 일단 요렇게 전반적으로 연습을 해 놓으시면 어, 사 점 영이 높은 점수가 아니에요. 평균 점수가 오 점 영이 아니라 육 점 영이 시험이기 때문에 충분히 나오거든요. 어, 다섯 시간을 허비하면 안 되시고요. 몰입해서, 진짜 몰입해서. 허비한다는 건 딴 게 아니에요. 시, 공부 준비하다 보면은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시간 없애잖아요. 자, 그러지 마시고 다 빼고 공부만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점수 높진 않지만 음, 어, 부담스러운 성적 중에 하나고요. 토익 성적이 이렇게 좋으시면 리딩 그렇게 나쁘진 않으실 거거든요. 근데 칠 년 전이라 약간 힘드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네요. 예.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이렇게, 그죠? 어, 다음 주까지 이렇게 공부를, 그죠? 음, 주말에 한번 해보시고 뭐가 더 힘든지 구체적으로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제가 그거를 또 피드백을 해드리면 어떨까요? 지금 공부하는 거 너무 범위가 넓어서 그래요. 제가 찝어드리는 거 먼저 공부하고, 그죠? 그게 공부가 어느 정도 됐으면 그 다음 단계 얘기해 드릴게요. 저랑 피드백 충분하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조그만 꼬투리라도, 그죠? 힘든 거 뭐 이런 거 있으면 제가 뭘 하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거든요. 어, 시험을 단기간에 성적을 내는 거는 내가 못하는 거를 찾아내는 게 제일 중요해요. 내가 뭘 못하는지 찾아내면 그 부분을 메우면 성적이 나오거든요. 자, 이재규님 화이팅 하시고요. 자, 멀리 광주에 사셔서 제가 어, 그렇죠. 뭐 오세요. 뭐 이런 얘기는 못 하겠지만은 어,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요. 자, 오늘 제가 말해드렸던 몇, 몇 개 가야 있죠? 자, 그거 먼저 푸시고, 그 다음에 뭐가 힘들었고, 뭐가 쉬웠고, 뭐가 이런 거 다 얘기해 주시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그 커뮤니케이션만 잘 되면 어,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하루에 다섯 시간인데 토요일, 일요일은 다섯 시간 이상 쓰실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제가 내드린 숙제 일요일까지 다 마친다고 생각하면은 효과적이겠죠? 네, 효과적입니다. 자, 충분히 그렇게 하실 수 있고요. 일요일 저녁에 어느 정도까지 공부했는지 저한테 피드백 주시면 그 다음 단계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가능한 점수예요. 토익 점수 높으시고요. 시간도 어느 정도 여유 되시고요. 어, 직장인이라 시간이 없으실 줄 알았더니 어우, 하루 다섯 시간 어우, 너무 좋습니다. 자, 충분하게 가능한 점수대 있는 것 중에 하나고요. 자, 이유가 성적이 낮아요. 사 점 영, 사 점 오 진짜 낮은 점수예요.
약간 발로 써도 나오는 성적대니까요. 제가 하라는 대로만 요 이 주, 삼 주를 보내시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절대로 딴 생각하면 안 돼. 그냥 숙제만 해야겠다. 자, 이런 생각해야 돼. 조금이라도 딴 생각하면 그날 망치는 날이에요. 하루 망쳐지면 다섯 시간 날아가잖아요. 아까워. 안 돼. 자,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화이팅 하시고요. 자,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 당연히 해주셔야 되겠죠. 이계주님, 야, 야, <laughs> 죄송합니다. 이재균님, 화이팅! 네, 월요일날, 일요일날 저녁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